8급 공무원. 8급은 정식 명칭이 서기예요. 보가 빠졌죠. 군대로 따지면 약간 일병 같은 느낌입니다. 보통 2, 3년차 돼서 어느 정도 일 좀 하다가 사기업으로 따지면 대리 같은 느낌이에요. 적체가 심한 지자체 같은 경우는 8급을 한 4, 5년 이상도 다는데 거의 다 나이가 30대 초반에서 30대 중반까지 8급을 이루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진짜 적체가 심한 데는 35살에도 8급인 경우가 많아요. 그래도 8급으로 승진하면 좀 어깨에 힘 좀 들어갑니다. 아, 나 이제 막내는 아니지 하는 느낌? 9급 때 하던 잡일에서 벗어나서 이제 본격적인 좀 실무를 맡는 시기예요. 한두 가지 주된 업무를 맡아서 담당하게 하는 거죠. 9급은 공익 관리를 하듯이 8급이 9급을 어느 정도 챙겨주고 독려도 해주면 참 센스 있는 8급이라고 봐요. 야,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알려주는 거죠. 물론 자기도 잘 모르면서 알려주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요. 하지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7급 공무원부터 간지가 나거든요. 보통 6급, 7급, 8급, 9급 이렇게 나눠서 부르기 때문에 9급이랑 약간 같은 급으로 묶이는 게 아쉽긴 하죠. 진짜 8급들이 진짜 억울한 게 이거예요. 아, 나 9급 아닌데? 이런 마음. 이때부터 재테크 공부하면 참 좋다고 생각해요. 월급은 여전히 박봉에서 벗어나지 못하거든요. 월 200도 못 벌면서 집부터 산 31살 이석이 이야기라는 책도 있듯이.